작년, 재작년 수능 문제네요. 재작년 수능 문제. 자, 이제 내 문제가 뭔지 그냥 얘기해 줄게요. 자, 이 문제가 지금 이렇게 생긴 거야. 보면은 어, 지수함수 그래프가 두 개 나와 있고, 자, 직선 나와 있어. 그런 다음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가 루트 오라고 주어져 있고, 이 상태에서 k 값을 구해볼래가 되는 거야. 자, 내가 너희들한테 여기까지는 설명한 것 같아. 잘 들어. 내가 수업 시간에 설명했던 거랑 지금 이 문제랑 약간 비교를 할 거야. 최근 이제 패턴이 어떻게 바뀌어 나가는지까지 좀 파악해 주면 좋을 것 같아. 학교 쌤들이 이런 것도 다 생각하고 문제 낼 거거든요. 어, 내가 지금 마플에서 설명했던 내용은 이거였었어. 어, 뭐 지수함수가 나오든 로그함수가 나오든 간에 한번 해볼게요. 지, 지수함수가 로그함수 할까? 자, 로그함수가 하나가 하나 요렇게 지나가. 그냥 얘가 로그 a의 x야. 그 다음에 또 다른 하나가 있는데 로그 a의 x 마이너스 이거 이렇게 쓸게. 플러스 이 이렇게 돼 있어. 그 x축을 이만큼 y축을 이만큼 편성시킨 거니까 하나가 이렇게 지나가. 그런 상태에서 그런 상태에서 어, 직선이 하나 나오는데 이게 이게 맞나? x축 이만큼 y축 이만큼 잘못 썼잖아. 이렇게 됐다. 그치? 그치? 마이너스 이만큼 한 거야. x축 마이너스 이만큼 y축 이만큼이야. 그런 상태에서 이런 데다 대고선 내가 직선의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인 직선이 주어지는 이런 상태들. 이게 몇 년 전까지 유행하던 문제야. 알았지? 어? 그리고 마플에 내가 설명했던 것 같아. 그럼 내가 어떻게 문제를 풀었냐면은 잘 따라와. 이 문제들이 딱 주어져 있을 때, 자, 봐봐. 평행이동 관계를 생각하라고 했지. 그럼 얘가 현재 이 그래프하고 이 그래프를 생각해보면은 얘는 그냥 잘 있고 이 그래프는 x축으로 마이너스 이만큼 y축으로 플러스 이만큼 평행이동 시킨 거잖아. 그거랑 기울기랑 연관을 지어보라고 했어. 분명히 이렇게 얘기했던 것 같다. 수업 시간에. 알았지? 잘 생각 안 나면 지금 알아둬. 그럼 내가 뭐라고 얘기했냐면은 잘 봐봐. 근데 x축으로 마이너스 이만큼 y축으로 이만큼 그냥 x값 증가량분의 y값 증가량을 하잖아. 그 값이 정확히 얼마 나와? 마이너스 일로 딱 떨어지지. 이해되니 여기까지? 그랬을 때 내가 뭐라고 했냐면은 이랬던 것 같아. 아, 얘를 갖다가 그대로 평행이동 시켜준 게 뭐가 된다? 이 점이 되는 상태라고 했어. 왜? 얘가 기울기가 마이너스 이잖아. 마이너스 이만큼 플러스 이만큼 편성시켜주면 딱 정확히 이 점이 되는 거야. 그래서 얘를 그대로 편성시킨 게 얘가 되는 그래프가 최근 몇 년 전까지 유행했던 문제 유형이었어. 그러니까 얘까지 알고 있어야 돼. 알았지? 어? 근데 이제 이것들을 얘들이 계속 이제 하다 보니까 이제 어떻게 나왔냐면은, 자, 이제 작년, 재작년 수능에 나왔던 문제야. 이거는 우리 작년 수능 문제도 할 겁니다. 지수로그에서 다음 시간에, 오늘 말고. 자, 봐봐.
머릿속에 잘 넣어둬 이거. 평행이동 관계 생각하라고 했어. 자, 그럼 너희가 지금 이제 이 문제를 읽어봐봐. 얘 딱 봤더니 어 삼분의 이, 얘도 삼분의 이니까 어 얘를 갖다가 잘 평행시킨 게 얘가 맞지? 맞아, 여기까지? 자, 현재 얘가 x 플러스 삼으로 돼 있고 여기는 x 플러스 일로 되어 있을 거니까 얘를 갖다가 x축으로 이만큼, 얘를 이만큼 평행시키면 얘 되는 거 맞잖아. 마이너스 이 넣을 거니까. 그 다음에 여기가 일이었고 얘가 삼분의 팔이 됐으니까 얼마야? 일에서 삼분의 팔 되려면 삼분의 오만큼 평행 이동시킨 거야. 됐니? 자, 다시 뭐라고? 이 그래프는 이 그래프를 어떻게 평행이동시켰다고? 이만큼 삼분의 오만큼 평행시킨 거라고. 여기까지 따라왔어? 자, 그럼 평행이동 관계에 의해서 현재 이 직선 나왔으니까 기울기를 한번 생각해보자. 이분의 삼분의 오니까 기울기 아, 계산해보면 이게 육분의 오 나오거든요. 자, 얘들아 잘 들어야 돼. 얘 기울기 이지. 근데 얘는 현재 이만큼 삼분의 오만큼 평행시키면 육분의 오, 오의 변화량이 나오지. 그럼 내가 무슨 얘기 할 거냐면 이 점을 이만큼 이만큼 평행시킨 점이 이 점이 아니라는 거야. 이 점이 아니라고요. 얘가 아니라고. 얘랑 상황이 다르다고요. 문제가 지금. 이해됐니 이거? 따라오고 있어 여기까지? 어? 자, 그래서 이 문제에서 지금 무슨 얘기를 하고 있냐면은 잘 들어야 돼. 여기 길이가 루트 오라고 주어져 있어. 문제 보면은. 자, 그럼 두 번째야 이제. 자, 봐봐. 이 루트 오라는 수를 살릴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얘기를 해줄게. 루트 오라는 수. 이 직선의 기울기가 이잖아. 그치? 근데 봐봐. 이 기울기라는 것은, 아니 거리, 길이라는 것은 봐. x값 증가량분의 y값 증가량도 역시 피타고라스 써서 얘제곱 더하기 얘제곱 한 게 얘제곱이 되는 거 피타고라스 쓸 수 있지. 그치? 근데 얘 기울기가 이지. 기울기가 이라는 것은 여기서 요만큼이 만약에 a만큼 증가했어. 그럼 이만큼 몇, 얼마큼 증가해야 돼? 여기 증가량이 a야. 그럼 여기 증가량 얼마가 돼야 돼? 이, 이 길이. 길이가, 기울기가 이잖아. 어? 이에이만큼 증가해야 되지 않니? x값 증가량분의 y값 증가량이 기울기가 딱 돼야 되잖아. 그럼 내가 얘를 a로 설정했어. 그럼 이 길이가 얼마 나와야 돼? 이에이가 나와야 되지. 그런데 실제 이 길이 자체가 루트 오라며. 그럼 얘제곱 더하기 얘제곱 한 게 얘제곱을 만족해야 되겠지. 따라서 a제곱 사 에이 제곱이 얼마가 돼야 돼? 오를 만족할 거고 a가 얼마나 나와? 일로 나오지. 이해되니 이거? 자, 그러면 내가 지금 구한 게 뭐냐면은 실제로 이만큼 길이가 일인 거 알았고 요 길이가 이인 거라는 거야. 그래서 얘가 루트 오인 거야.
이렇게 된 거야. 자, 그러면은 이제 이 문제를 풀기 위해서 점 P의 좌표가 필요한, 점 P의 좌표를 모르니까 점 P의 좌표를 어, M이라고 두면은 점 Q의 X좌표는 뭐가 되는 거야? M 플러스 일이 되는 거고. 그러면은 이 길이가 얼마가 돼? 이니까 자, 두 y좌표의 차가 이다라고 식 세워주면 되겠지. 자, 이 점의 y좌표는 여기다가 대입하는 거야. M 대입하는 거야. 그럼 이 점의 y좌표 여기다 M 대입해주면은 삼분의 이에 m 플러스 삼 플러스 일. 자, 그 다음에 요 점의 y좌표, 요 점의 y좌표는 여기다가 m 플러스 일 대입하는 거야. 삼분의 이에 m 플러스 일 대입했으니까 m 플러스 이가 될 거거든요. 플러스 삼분의 팔이 될 거고, 자, 얘가 큰 거야. 이거에서 이걸 빼주면 얼마가 돼야 돼? 실제 길이 이가 나온다는 거야. 얘에서 얘 빼면 이. 그럼 얘에서 얘 빼주면은, 자, 계산을 이렇게 하시면 되거든요. 어, 먼저 이거에서 이것부터 빼자. 이거에서 이것도 빼면 얼마나? 삼분의 오지. 그 다음에 얘에서 얘 빼주면은 계산이 이렇게 되지 않을까? 삼분의 이의 세제곱을 계산해주면은 이십칠분의 팔인 것 같은데? 자, 이십칠분의 팔, 삼분의 이의 m제곱이 있고요. 자, 삼분의 이의 제곱 계산시켜주면 구분의 사 같은데? 구분의 사, 삼분의 이의 m제곱이 있는 거고, 이걸 딱 뺐을 때 이거랑 얘까지 계산한 결과가 이가 나오면 되는 거고, 그러면 n값이 뭔지 나올 수 있을 거고요. n값 뭔지 구할 수 있어, 이거. 됐어? 여기까지? m값 구했으면은, 자, 이 점의 좌표가 실제로 뭔지 구하면 되고, 이 점의 좌표 구했으면 얘다 대입하면 k값까지 나오는 문제야. 됐을까요? 좀 어렵니? 쉽진 않죠? 그치? 처음 보는 어려워. 자, 봐.